눈에 넣어도 안전한 항균력이 입증된 천연성분의 베테리신 눈 세정제, 이런 아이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항상 꼬질꼬질해 보이는 눈물자국 끝판왕 아이들, 이런 아이들에게 베테리신은 눈물에서 배출되는 포르피린을 중화시켜 눈물자국을 씻어주고 제거하며, 또한 천연 항염증제로서 눈물이 흐르는 통로를 세척해 밖으로 배출되는 눈물의 양을 확연히 줄여줌으로써 눈물자국을 예방합니다. 또한 여러가지 이유로 나타나는 눈충혈, 눈곱이 심하게 끼일 때도, 그리고 눈 관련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눈 안에 쌓인 오염물질이나 이물질을 알코올이나 항생제 없이 깨끗이 씻어내주고, 적은 눈물량으로 고생하는 아이들, 안구건조증, 또한 결막염으로 고통받는 눈, 알레르기로 고통받는 눈을 빠르게 개선시켜주는 안전성이 입증된 의약외품이며 개봉 후에도 십이 개월 동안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